이제 인천 이음은 어느 정도 성숙과 안정화 단계에 들어선 만큼 캐시백을 낮추더라도 지속 가능성에 대한 정책 의지를 시민들에게 분명히 약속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. 그 결과 시장에서의 적정 할인율에 어느 정도 부합하면서도 지속 가능한 수준으로 보고 있는 3%로 캐시백 요율을 조정하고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 이후에도 지속되도록 할 계획입니다. 다만 캐시백이 지급되는 1인당 사용 한도액은 부족한 예산으로 인해서 올해 11월과 12월 양 월간에는 월간 30만 원으로 부득이 축소하게 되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3%의 캐시백 요율은 내일 10월 22일부터 적용되도록 하였습니다. 동시에 지난 8월에 이어서 부득이하게 다시 한번 캐시백 구조를 조정하게 된 점에 대해서 송구한 마음을 감출 수 없습니다. 예, 오늘 브리핑 이후에 최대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만 이제 기술적인 측면에서 이 부분들은 미리 이제 사전에 상당한 유예 기간을 두고 말씀드리지 못했던 부분들도 있다. 그래서 그런 한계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난번에도 저희가 8월 1일부로 이제 1차 조정을 했을 때 그 전날 저희가 말씀드렸던 것과 같은 맥락으로 좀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그러면 당장 내일부터는 3%를 하게 되면 one plus one 1%였으니까 4%가 되는 거예요? 아니면 기존 자기네들 4%를 지원해 7%가 되는 거예요?
그거는 서구에서 후속 발표가 있을 겁니다.
그걸 일괄 조정해서 알려줘야지. 시에서 알려주고 서구에서 알려주고 연수구 알려주고 뭐 따로따로 다 하는 건 그럼 시가 뭐하러 표 있어요?
내년도에 중요한 부분들은 말씀을 드렸는데 올해 부분은 통일적인 이런 부분들을 가져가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겠다 하는 판단이 돼서
아니 지금 시에서 내일부터 3% 가는데 아까 말씀 서구에서는 7% 갈지 4% 갈지 지금 결정이 안 된 거 아닙니까?
7% 갈, 뭐 이거는 좀 논의긴 합니다만 7% 갈 수가 없을 거죠.
아 그러면 그걸 조율해서 여기서 발표를 해줬어야죠.
서구에서 준비를 하고 있을 텐데 제가 같이 말씀드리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
시민과 함께 만드는 평화, 상생, 복지. 시민이 시장인 인천입니다. 살고 싶은 도시 함께 만드는 인천.